네, 그래서 일반 월드의 고유한 이제 게임성을 찾는 작업을 좀 더 진행을 하려고 해요. 칠흑의 장신구 세트랑 보스 장신구 세트도 5월 패치에서 교환 가능한 가위 횟수를 추가할 예정입니다.
자고 일어났더니 이게 뭐냐.
교환 가능한 심볼을 필드에서 드랍하는 거를 추가를 할 예정입니다.
심볼 완화 완벽하게 됐습니다. 선발대 그냥 갈 수 있습니다. 물론 오디움 때문에 못 가긴 해요. 크로아의 36% 매물 경쟁 쩐다고요? 잠깐만, 그리고 웃긴 게 내가 태백차걸한테 바로 카톡을 했어요. 태백차걸이 이제 36% 루컴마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내놓으라고, 미안하면 그거라도 내놔라 카톡을 보냈는데 지금 답장이 왔어요. 뭐라 하나 봅시다 한번. <laughs> 태백차걸 친구한테 계정 팔았답니다. 아, 미치겠네.
체리카임님 슈퍼채팅 2000장 감사해요.
호락호락할 것 같진 않았어 내가 봐도.
해조야 파이팅.
루컴마만 나 주라 해 라고 지금 친구한테 <clears throat> 전화를 했거든요.
휴방한다더니 오늘장 낮에.
그 루컴마 그 계정이 자기 거 아니라고 엄청 싸게 주면 되잖아, 연결시켜줄게 이러네. <laughs> 아이 진짜 이 정도는 줘야지. 원망행님 잠깐만, 36% 7흑 6줄 고근 루컴마제 삽니다. 아, 벌써부터 7흑 경쟁이 시작됐어요. 또 윗잠 36% 올 33% 866 856 66 65 7흑 가엘링 매물 구해봅니다. 아, 제발 님들 다 접고 저한테 팔아주세요. 식초형님, 원망행님. 큰일 났네. 이거 칠흑 경쟁 너무 심한데? 어떡하지? 나도 하자, 나도 하자. 여기서 내가 질 수가 없지. 칠흑 36% 다 삽니다. 에디 이탈 다 삽니다. 초극추 다 삽니다. 쪽지, 매일, 쪽지. 쪽 해버렸네, 게이처럼. 아, 쪽 에바입니다. 아무튼 일단은 나도 꿀리지 않는 템을 일단은 올렸어요. 식초행님 가격 플러스 100억으로 다 삽니다. <laughs> 아이, 그건 좀 에바고. 아무튼 저 연락 꼭 좀 주세요 님들. 루델팡 따야죠. 36% 전부 다 그거 연락 좀 주세요 저한테. 그러면은 제가 최대한 다 연락을 받고 다 사는 쪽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33, 36% 좀 없나 매물이? 아, 어떡해. 이거 잠깐만, 이거 내 거잖아. 아, 이거 내 거잖아 식초행님. 이거 나 매기려고 일부러 도항 날리시네. 이거 좀 돌려주세요 제발. 큐티 이행님은 누구야? 잠깐만. 왜? 39%에. 아니 왜 이렇게 많아 크로아의 고수들. 이거 내가 낄 자리가 있는 거냐 이러면 여러분? 아니 너무 많은데 경쟁자가? 너무 심해. 이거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돼? 뭐야 이거 내 템인데? 도적의 마이스터링 이거 옛날에 내가 끼던 거야? 뭐야 이거?
오리탈에 866. 와, 예쁘네. 와, 예쁘긴 하다.
앙지님 슈퍼채팅 2600장 감사해요.
어딜 고스펙 입찰에 껴.
템 보고 놀라면 죄다 도적 박혀있는 거 지은 니은 웃음베리네 키키키키.
그니까 내가 지금, 그니까 죄다 도적닉 박혀있는 거 웃음벨이네.
어딜 고스펙 사이 입찰에 끼려고 해 실제로 하는 건.
내가 내 템 다시 구해오려고 지금 이러고 있다고. 아, 살려줘. 아, 또 식초, 또 초, 또 초행님 진짜 제발 그냥 팔고 접으시면 안 될까요? 실례지만 제가 식초형님의 영혼을 이어가겠습니다. 제발 부탁드릴게요. 제발 팔고 접으세요. 식초형님, 아, 귀시라도 해볼까? 초형님 혹시 저한테 매물 다 파시고 접으실 생각은 없으실까요? 아, 일단 한번 여쭤보자. 식초님 히읗히읗 하시네. 형님 꼭 생각 드시면 연락 주셔야 돼요. 형님 꼭 생각 주시면. 해조님 스칼렐링 잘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다 도적의 스칼렐링이라고. 이거 왜 다 식초로 이름 바뀌었냐고. 꺾이네. 병 느낀다. 야, 게임 접어야 되냐? 지금 칠흑 교가 됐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진짜로 병 느낀다. 식초 형님 정말 제가 현실을 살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. 아, 진짜 이거 개추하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식초님 템이 어느 템들이냐 하면, 해조님 스칼렐링 잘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것도 있고요. 그리고 이거 36%에 8호 23성 이거 반드시 가져와야 되고, 초형님 이거 내 옛날 블레이드 이것도 와 가져오고 싶다 진짜. 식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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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.
진짜 진짜 좋은 선택이실 겁니다. 제발 제발. 그냥 식초님 계정.